해장국 전문점 창시옥 해장국. 돼지고기가 아닌 소고기 국밥이라 가격대가 있는 편이고 소뼈찜, 소뼈구이도 판매하십니다. 매장 내부가 너무 깔끔하고 테이블 간격도 넓어서 좋았습니다. 아기 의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족하신 기본 반찬은 셀프바에 추가적으로 가져와서 먹으면 됩니다. 기본 반찬은 김치와 고추, 양파가 나오고 신기하게 오징어 젓갈이 나옵니다. 대표 메뉴 소 한 마리 해장국과 부드러운 소고기 순두부 해장국을 주문했습니다. 순두부찌개는 부드러운 순두부와 차돌박이가 듬뿍 들어있습니다. 소 한 마리 해장국은 소갈비, 선지, 내장 다양하게 들어있고 시원한 콩나물과 부추도 있어 푸짐했습니다. 어디 하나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국물은 텁텁한 맛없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었습니다. 든든한 한 끼 잘 먹었습니다.